솔로몬이 다윗을 이어서 왕이 되었을 때 그는 1000번제를 드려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정도로 하나님을 향한 열심과 순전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할 때에도 백성들을 잘 재판할 수 있는 지혜를 구할 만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뜻을 구하는 솔로몬의 처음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처럼 그 마음이 온전하지를 못했고 점차로 이방 여인들을 많이 사랑하고 결국 그 마음이 하나님에게서 우상으로 돌아서고 말았습니다. 이에 대해 하나님께서는 두 번씩이나 경고하시면서 우상을 따르지 말라, 다른 신을 따르지 말라고 두 번 말씀하셨지만 이미 돌아선 솔로몬의 마음은 바뀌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솔로몬 이후로 나라를 두 개로 쪼개셨습니다. 솔로몬이 속한 유다 지파 그리고 베냐민 지파로 구성된 남쪽 유다와 그리고 나머지 10개의 지파로 이루어진 북쪽 이스라엘로 나라가 두 개로 쪼개지게 되었고 솔로몬 이후로 이스라엘은 분열 왕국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 분열 왕국 중에 남쪽 두 개의 지파는 솔로몬의 아들인 르호보암이 계속해서 통치를 하였고 북쪽의 10지파는 솔로몬의 신하였던 여로보암이 다스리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 여로보암입니다. 그런데 이 여로보암이 북쪽을 다스리게 된 것은 너만 왕이냐, 나도 왕이 되어서 좀 통치를 해보자, 이런 반항심에서 생긴 그런 새롭게 생긴 반항에서 나온 왕이 아니었습니다. 여로보암이 북쪽 10지파를 다스리게 된 것은 선지자 아히야를 통해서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이고 그는 말씀에 따라서 왕이 된 것입니다. 한편으로 다윗의 가문 외에 여로보암에게도 이스라엘 백성을 다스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진 것입니다. 심지어 하나님께서는 마치 다윗에게 하셨던 것 같은 그런 약속을 여로보암에게도 하셨습니다. 열왕기상 11장 38절 말씀에 내가 만일 내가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이 행한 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네게 주리라. 여로보암아, 너가 내 종 다윗이 행한 것처럼 너도 말씀대로 순종하며 행하면 너를 위해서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 백성을 너에게 맡겨주겠다. 이것은 여로보암에게 있어서 파격적인 은혜이고 엄청난 제안이 주어진 것입니다. 이제부터 여로보암이 다윗처럼만 행한다고 한다면 이제는 그 왕위를 계속 이어나갈 수 있는 그런 파격적인 제안이 주어진 것입니다.
그러나 여로보암은 이런 엄청난 은혜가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처럼 행하지를 않았습니다. 베델과 단에 금송아지를 세우고 자신을 위해서 제사장을 세우는데 레위 지파 가문의 사람이 아니라 그냥 자기가 원하는 사람이면 누구든지 일반 백성을 갖다가 제사장으로 세우고 참 하나님이 아니라 거짓 신을 섬기도록 그렇게 북쪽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추겼습니다. 그렇게 한 이유는 나름대로 이유가 있었습니다. 지금 현재 하나님의 성전은 예루살렘에 있고 예루살렘은 남쪽 유다 지역에 있습니다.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한다면 남쪽 유다로 내려가야 합니다. 이런 일이 계속될 경우에 북쪽에 있는 10지파의 백성들이 빼앗길 수도 있겠다. 그런 두려움과 염려가 있었고 이제 열 지파의 백성들이 남쪽으로 내려가지 못하도록 북쪽에 새로운 그런 제단을 세운 것입니다. 그런데 제단을 세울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순전한 마음이면 좋겠는데 그것이 아니라 금송아지를 만들어가지고 이것이 너희를 인도한 하나님이다. 마치 과거에 아론이 그랬던 것처럼 거짓된 신을 만들어가지고 거짓된 우상을 섬기도록 그렇게 부추겼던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죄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도 경고의 말씀하신 것처럼 여로보암에게도 경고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읽은 장의 이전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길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러나 여로보암은 듣지를 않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다윗처럼 말씀에 순종하면 왕위가 계속될 것이라 이렇게 약속의 말씀도 주셨지만 여로보암은 죄 가운데 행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론은 뻔합니다. 왕위가 계속되지 못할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이러한 배경에서 일어난 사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절 말씀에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야가 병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것은 단순히 감기 같은 그런 병이 아니라 죽음에 이를 정도로 심각한 질병이었습니다. 만약에 여로보암에게 이런 영적인 자각이 있었다면 내 아들이 죽음에 이르게 되었을 때 다윗처럼 금식하며 눈물 흘리며 했던 것처럼 이것이 곧 나를 향한 하나님의 경고인 것을 깨닫고 회개하며 돌이켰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왕위가 계속되어야 되는데 지금 아들이 죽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것이 경고라는 것을 알 텐데 여로보암은 그것을 깨닫지를 못합니다. 자신을 돌아보거나 회개하지를 않고 오히려 자기 밖의 주변을 살피면서 해결 방법을 구합니다. 그 방법이 바로 아내를 보내서 선지자 아히야를 찾아가는 것이었습니다. 이 선지자 아히야는 지난날에 자신이 왕이 될 것을 예언해준 그런 선지자인데 이 선지자에게 가면 무언가 해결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것이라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선지자를 찾아갈 때에도 여로보암이 선택한 그런 방법 하나가 있습니다. 그런 방식이 있는데 자신의 아내를 보낼 때 내가 여로보암의 왕 아내입니다 이렇게 솔직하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변장을 해서 마치 다른 사람인 채 하게 했던 것입니다. 이 모습을 보면 무엇이 생각나십니까? 이스라엘의 초대 왕 사울이 신접한 여인을 만나러 갔을 때 본인 스스로 나가지 않고 변장해서 나갑니다. 마치 자기가 아닌 것처럼 그렇게 꾸며서 마치 다른 사람의 문제를 말하는 것처럼 해서 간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다른 사람인 체에서 그냥 문제에 대한 해결책만 찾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문제의 근본 원인인 나의 잘못이나 나의 죄에 대해서는 지적받고 싶지를 않고 그냥 그저 내가 처한 문제만 해결되면 그만이라는 그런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선지자를 찾아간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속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눈은 속일 수가 없었습니다. 이 모든 상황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책망하시는 내용이 있는데 8절부터 10절까지를 제가 읽겠습니다. 나라를 다윗의 집에서 찢어내어 내게 주었거늘 너는 내 종 다윗이 내 명령을 지켜 전심으로 나를 따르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만 행하였음과 같지 아니하고 내 이전 사람들보다도 더 악을 행하고 가서 너를 위하여 다른 신을 만들며 우상을 부어 만들어 나를 노엽게 하고 나를 내 등 뒤에 버렸도다. 그러므로 내가 여로보암의 집에 재앙을 내려 여로보암에 속한 사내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자나 노인자나 다 끊어버리되 거름더미를 쓸어버림 같이 여로보암의 집에 말갛게 쓸어버릴지라. 내가 여로보암의 집에 재앙을 내려 여로보암에게 속한 사내는 다 끊어버리되 말갛게 쓸어버리겠다. 이것을 보면 여로보암의 아들이 죽을 병에 걸려서 이렇게 죽게 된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 아버지 여로보암이 금송아지를 만들고 헛된 우상과 신을 만들어서 거짓된 것을 절하고 예배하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여로보암은 자신의 근원적인 문제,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범했고 잘못을 했기 때문에 지금 아들이 아프게 된 것이고 내 왕위가 끊어질 위기에 속하여 되었다는 것을 바라보지는 않고 그저 변장하고 내 문제만 해결되면 된다는 그런 식으로 선지자에게 접근을 한 것입니다. 분명히 문제의 근본 원인이 있고 이것을 해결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는 계속해서 외면하고 은폐하고 모른 척하였던 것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어떠합니까? 내게 어떠한 문제나 어려움이 다가왔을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하나님께서 이 일을 허락하신 이유를 생각하고 나 자신을 돌아봅니까? 아니면 그저 내 문제가 빨리 당장 내 눈앞에 문제가 해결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주위를 둘러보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에게 문제가 찾아올 때 그것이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에서 온 문제임을 우리가 안다면 가장 합당한 해결 방법은 겸손히 잘못을 인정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그것이 가장 좋은 길일 것입니다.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관계를 새롭게 하는 그것입니다. 문제를 직면하고 하나님을 대면하는 것이 가장 좋은 길입니다. 오늘의 본문의 여로보암처럼 우리가 외면하지 맙시다. 덮어버리고 모른 채 하지 말고 이제는 대면하고 직면합시다. 그럴 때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은혜와 긍휼이 우리에게 임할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관계를 새롭게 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어떤 어려움과 문제가 찾아올 때 우리가 그 문제를 근본 원인을 외면하거나 덮어버리지 않고 하나님 앞에 들고 나아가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해 주셔서 자꾸만 인간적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직접 나아가서 대면하여 해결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 주셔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자유로운 개인적인 제목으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